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사람들에게 질문을 해왔던 윤지로 수석이 오늘은 인터뷰가 되는 날입니다. 아, 그리고 자, 희소식이 하나 있습니다. 드디어 제로에너지바 구독자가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. 박수! 네, 그래서 어, 지난 일 년간 이제 제로에너지바 방송을 정리하고 되돌아보는 시간을 준비를 했는데요. 질문을 윤지로 수석께 몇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로에너지바는 어떤 채널인지,
제로에너지바는 사단법인 넥스트가 운영하는 기후에너지 전문 채널입니다. 넥스트에서 발간하는 여러 보고서를 포함을 해서 이쪽 분야에서 나오는 최신 정보 그리고 뭐 지식들을 최대한 쉽고 편안하게 전달하는 게 목적입니다. 아, 그래도 우리가 뭐 독창성으로 보나 뭐 수준으로 보나 이 정도면 약간 top tier 아니에요?
구독자 천 명을 돌파를 했는데 소회랄까? 이런 게 있으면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나 진짜 천 명 넘는 게 이렇게 힘들지 몰랐잖아요. 나 한 백 일이면은 그냥 천 명 넘을 줄 알았어. 나 이맘때쯤이면 거의 막 한 최소 오천, 아니 만 명 가 있을 줄 알았거든요. 아, 구독자님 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. 어, 저 이제 기후 대응에 더 속도를 낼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가장 인상적인 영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딱 하나만 고르긴 좀 어렵고요. 베스트 쓰리를 좀 꼽아보겠습니다. 삼 위! 아무래도 앨고어 부통령 영상이 아닐까. 여러 가지로 기억이 남아요. 제로에너지바 첫 촬영이기도 했고요. 또 영어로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하필이면 상대가 너무 거물이라서 <laughs> 제가 정말 덜덜 떨면서 촬영을 했던 기억이 나서 이게 좀 쓰리로 남아있고, 그리고 이 위는 또 역시나 우리 넥스트의 김승환 대표님이 출연하신 분산에너지 특별법이 아닐까.
어, 잠깐만요. 너무 아부하시는 거 아닙니까?
어...
진심이에요?
<laughs> 진심은요, 아무래도 올해 촬영한 총선편입니다. 네, 그때 이제 워낙 많은 분들이 나와주셨어요. 그때 이제 그때 직함으로 말씀드리면 뭐 박지혜 변호사님부터 해서 정혜림 연구원, 제임스 후퍼님, 뭐 애나님, 뭐 이관우 교수님 등등의 많은 분들이 또 출연을 해주신 선거편이 기억에 남고요. 그리고 대망의 일 위는 아무래도 가장 최근에 저희 또 천 명 달성의 일 등 공신이라고 할 만한 아, 씨오피 아, 특별편이 아닐까 싶습니다.
씨오피 특별편 말씀하신 김에 여기에 대해서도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. 씨오피 이십구 개최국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 아제르바이잔에 꼭 가야겠다고 생각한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좀 다른 사람들이 잘 안 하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보통 이제 씨오피가 열리면 언론에서는 뭐 의뢰 다뤄야 되는 주제들이 있어요. 뭐 그 해에 가장 어, 이슈가 무엇인가, 아, 현안이 무엇인가, 그리고 주요 참석자가 누구고, 뭐 진행 상황이 어떻고, 누가 무슨 말을 했고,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쭉 다루게 되는데, 일단 우리는 성격이 좀 다르잖아요. 우리가 뭐 매일매일 데일리 이슈를 전해야 되는 그런 기성 매체는 아니니까 좀 그런 자유로운 상황에서 이왕이면은 좀 남들이 잘 안 하는 이야기를 하면 어떨까 싶어서 요거를 준비를 했고요. 요번에 특히나 개최국이 산유국이다 보니까 아, 또 산유국이냐 뭐 이런 이제 얘기가 많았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그런 또 뻔한 이야기 말고, 그래서 어쨌든 산유국에서 열리는데 뭐 그렇게 뭐 비판하고 말면 그 다음에 아무런 이제 건절의 메시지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를 들여다볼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현지 취재를 하게 됐습니다.
준비 과정부터 현장에서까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. 맨 땅에 헤딩을 했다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닌데 그중에서도 가장 힘들었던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하, 현지에 뭐 끈이 없다라는 게 가장 어려웠죠. 현지 취재를 하려면 누군가를 알아서 소개를 받아서 가야 되는데, 보통 이제 기자 때는 코트라 도움을 많이 받거든요. 근데 이제는 그런 이제 도움을 받을 수가 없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제 혼자서 다 알아봤어야 되는데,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막 제가 생각하는 주제에 맞는 뭐 논문을 쓴 교수들이라든가 아니면 현지 기자들한테 막 거의 매일 살포하다시피 뿌렸어요. 뿌렸는데 정말 놀라운 건 그 많은 사람 중에 누구도 답변을 하지 <laughs> 않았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너무 절실한 마음으로, 아, 이제 진짜 이제 믿을 건 시민단체 하나인데, 거기가 이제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시민단체가 좀 활발히 활동하는 나라가 아니다 보니까 찾기가 어려워서 챗 지피티의 도움을 받아서 현지의 유능한 단체 에코프론트랑 캔이카의 도움을 받아서 줌 미팅도 굉장히 많이 하고, 좋은 분들, 좋은 장소를 또 섭외를 잘 해주셔가지고 무사히 좋은 영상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그 우리가 다녀온 이카 지역의 이야기가 지금 현 시점 우리나라에 주는 의미.
우리가 국제사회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 우리 머릿속에 아마 뇌 구조를 그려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국제사회는 아마 미국이 이만큼 차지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유럽이 이만큼 차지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안다 그러면 중국, 그 다음에 일본 요만큼 뭐 이렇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 나라들은 다 기타 등등 범주에 이제 들어갈 것 같은데, 어, 사실은 이제 우리가 뭐 모든 나라가 기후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분명히 그 중에는 뭐 이렇게 선도적으로 끌고 가는 나라도 있고 끌려가는 나라도 있고 버티는 나라도 있고 되게 다양한 나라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각자 저마다의 이유가 있고 한데, 그런 나라들을 우리가 기타 등등으로 묶을 게 아니라 좀 세계에 대한 해상도를 좀 올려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, 그런 이슈에 좀 둔감한 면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고요. 어, 그리고 저는 이번에 취재하면서 유에이이에 대해서 좀 많이 좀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는데, 그 요번에 취재를 하다 보니까 그 현지 중앙아시아라든가 뭐 카스피해 연안 그 일대 국가에서 뭔가 재생에너지 프로젝트가 있다라고 아마 늘 따라 나오는 게 그 마스다르라고 하는 회사더라고요. 뭐 마스다르라고 하는 회사는 이제 작년 씨오피를 유에이이에서 개최를 하, 했기 때문에 그 나라 회사, 이런 회사가 있다라는 건 알았는데, 사실 보니까 그 카스피해 일대 그 지역은 다 유에이이가 거의 짱을 먹고 있더라고요. 물론 그러면은 뭐 아랍에미리트 연합이 정말로 뭐 기후 대응에 선도적으로 모범적인 국가냐, 그건 분명히 아닙니다. 왜냐하면은 거기는 이천오십 년에 가도 석탄과 가스 발전 비중을 오십 퍼센트로 계속 하겠다라고 하고 있거든요. 그렇지만 이제 산업 전환의 관점에서 봤을 때 유에이이에서 원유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 년대 초만 해도 한 팔십 퍼센트가 넘었어요. 근데 지금은 그게 거의 삼분의 일 수준으로 내려왔거든요. 이런 거를 보고 마스다르가 그렇게 사업 확장을 하고 있는 걸 보면, 아, 이 나라가 그래도 뭔가 에너지 전환 뭐 이런 문제에서 굉장히 이거 여기에 이제 국운이 걸렸다라는 건 되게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데서 좀 많이 인상적이었습니다.
씨오피 삼십이 열리는 브라질도 가실 생각인가요?
네, 내년에도 단독 인터뷰라든가 기획 이런 거 당연히 욕심이 있고요. 어, 올해 다행히 세계일보랑 협업을 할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, 근데 그 협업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았어요, 아쉽게도. 그래서 내년에는 좀 체계적으로 언론사 기존 매체랑 좀 이렇게 같이 해보고 싶은데, 혹시 관심 있으신 언론사께서는 연락을 주시면 저희는 언제나 두 팔 벌려 환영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주제는 비밀입니다. 아니, 아직 일 년이나 남았는데 무슨 생각이 있겠어요. 아직 아무 생각도 없어요.
네, 마지막으로 중요한 공지사항이 있으시다고요?
네, 저희가 구독자 천 명을 맞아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오천 명 가자라는 주제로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될 아이템이나 출연자 등등에 관한 아이디어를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와인 전동 오프너랑 스타벅스 쿠폰을 드립니다. 지금 보이는 이 큐알코드를 찍거나 제로에너지바 커뮤니티에 들어와 보시면 구체적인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주에는 제로에너지바 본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.